<clears throat> 오늘은 제가 일본에 있을 때 겪었던 하나님의 은혜에 관해서 좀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강도사 때일 거예요. 그때 제가 잘 아시는 그 목사님이 계셨는데 오승만 목사님이시라고, 그 목사님께서 부천에서 개척을 하셨어요. 연세도 있으실 때인데, 그러니 개척을 하셔가지고 저도 이제 그 교회에 같이 이제 협력을 하고 이렇게 그런 모양을 갖게 됐습니다. 근데 식구라고는 없죠. 목사님네 식구하고 저희 두 부부하고 교인들이 없으니까 재정이 없죠. 그래서 참 그때 집이라도 있으면 팔아서 교회 재정을 좀 도울 텐데, 저도 그때 너무 어려워가지고 철길 옆에 그냥 쪽방에서 살던 때라 되다 보니까 어떻게 재정을 도울 길이 없는 거예요. 참 가난한 <laughs> 목사하고 가난한 강도사가 있으니까 이게 해결이 안 되더라고요, 도대체가. 그래서 곰곰이 생각하다가 그때 참 제가 방학 때라 돼서, 그러면 내가 일본에 건너가서 돈을 좀 벌어서 보낼 테니까 교회 재정을 좀 돕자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그때 일본으로 건너가게 됐습니다. 그때 아마 3개월 비자 받아서 왔다 갔다 할 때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다음에 이제 노비자가 되어지고 15일로 되어지고 사람들이 많이 왔다 갔다 하게 이렇게 되었죠. 그래서 일본에 건너가서 일본 오사카를 가서 오사카에 있는 광림교회를 찾아갔어요. 왜냐면 한국 사람들 해외에서 교회에서 이렇게 모입니다. 교회에서 정보들을 서로 교환하고 직장도 서로 이렇게 알선들하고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해외 나가면 한국의 그 교인들이 교회 중심으로 이렇게 모이게 돼요. 참 좋은 현상들이죠.
그래서 저는 가가지고 가자마자 그 다음날 일자리가 됐어요. 그래서 주위에 있는 분들이 참 놀라워하더라고요. 일본에 가서 이렇게 일자리가 쉽게 구한다니 참 어렵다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보통 가서 한 달, 두 달 있다 보면 또 일자리가 이제 되어지면 비자 끝날 시간이 다 되니까 그래서 그냥 눌러 앉고 그래서 불법 체류하는 분들이 많이 계셨어요. 근데 저는 가자마자 일자리가 바로 돼가지고 철근 일을 하는 건데 나로에 있는 그 현장으로 가게 됐습니다. 그래서 일본인 사장이 방을 하나 얻어주고 저와 함께 한국인 한 5명 정도가 같이 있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아침이면 일본인 사장이 차를 갖고 와서 우리를 데려가고 현장 일이 끝나고 나면 이제 숙소로 데려다 주고 이러한 모양을 가졌죠. 그래서 이제 방은 사장이 얻어주고 숙식은 우리가 해결을 이제 하는 거예요. 근데 그 현장에 제가 맨 나중에 이제 합류를 하게 된 거고, 기존에 네 분 정도가, 네 사람 정도가 이미 그 일본인 사장하고 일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하나님의 은혜가 참 놀라운 게, 제가 그 일본인 사장을 만나고 나서 일을 하기 시작했는데 그 일본인 사장이 아침에 우리를 데려올 때마다 과자니 빵이 아주 푸짐하게 가지고 오는 거예요. 먹으라고, 배고프니까 먹으라고 갖다 주는 거예요. 근데 그전에는 그런 일이 없었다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같이 있던 분들이 강도사님이 오시니까 이런 일이 벌어진다. 정말 하나님이 계신가 보다. 그런 소리를 하고 그랬어요. 그래서 현장에 가서 그렇게 어려운 일도 아니고 아침마다 이렇게 갖다 줘서 이렇게 참 기분 좋게 일을 하게 됐죠. 또 현장에 가면 제가 바닷가에서 일을 했는데 그 바닷가에 가면 큰 배에 있는 그 포크레인 같은 거 하는 그 기사분이 있었어요. 다음에 알고 보니까 그 사람이 참 무서운 사람이더라고요. 일본의 폭주족이었는데 그 사람이 그렇게 또 좋게 보는 거예요. 저를 아주 이쁘게 보는 거예요. 그래서 그 양반 집이 고속도로로 1시간 거리에 가야 되는 집, 그런 거리에 집이 있는데 자기 집에 초청을 하는 거예요. 오라고. 식사를 와서 하자고. 그래서 우리 이렇게 동료들하고 이제 같이 갔습니다. 이제 그 본인이 와가지고 우리를 차에 태워가지고 1시간 거리를 가서 식사를 하고 또 데려다 주는 거예요. 갔더니 그 고급 회를 어마어마하게 차려놓은 거예요. 진짜. 한국 사람들은 회를 잘 먹으니까 또 많이 먹으니까 실컷 먹으라고. 그래서 뭐 저도 회를 잘 먹는 사람이지만 정말 많이 차려놨어요. 그래서 그걸 정말 맛있게 잘 먹었죠. 그리고 다 먹고 나면 내 집에 데려다 주고. 다음에 그 교회 가서 그런 얘기를 하니까 교인들이 놀라는 거예요. 일본인 사람이 정말 개인주의로 사는 사람들인데 그 사람이 가까운 거리도 아니고 1시간 거리에 있는 사람이 데리고 가서 음식을 차려서 먹게 했다? 거의 그런 일이 없답니다. 참으로 놀랍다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가 사람을 붙이시는 것 같더라고요. 나는 한 게 아무것도 없죠. 다만 마음 하나, 그냥 교회가 가난하니까 재정을 좀 도와줘야 되는데 나라도 좀 어떻게 하자 그래서 그냥 일본에 가서 돈 노가다해서 돈 벌어서 재정을 좀 도우려고 하는 그 마음뿐이 없었어요. 뭐 특별히 내가 교회에다가 헌금하는 것도 없고 나도 어려우니까 정말 극도로 어려우니까 하나님께서 그걸 이쁘게 보셨는지 일본에 도착하자마자 그렇게 모든 일이 진행이 되어 가더라고요. 그래서 훗날에 그때 사진을 보면 참 재밌는 게 한국에서는 제가 일본에 가 있으니까 고생한다고 참 걱정들 많이 하셨는데 저는 그 사진을 보면 살이 막 푸둥푸둥 쪄가지고 윤기가 나요, 얼굴에서. 참 놀라운 이야기죠.
이제 그러다가 제가 어떤 일이 있어가지고 그 월급쟁이 하던 현장 일을 그만두고 노가다 시장을 나가게 됐어요. 그러면 니시노미야라 그러나? 잘 이제 도부센 마인가 뭐 그쪽에 그 아침에 나가면 인간 시장이 있습니다. 그러면 일본인뿐만 아니라 전 세계 동남아인들이 다 모여들더라고요. 거기 일본이 그래도 선진국이니까 다 오더라고요, 그쪽에. 근데 제가 뭐 일본말 하는 것도 아니고 또 특별한 기술이 있는 것도 아니고 어쨌든 뭐 새벽 시장 가서 일을 해야겠다 싶어서 나갔어요. 나가서 아는 사람도 없고 일본말 잘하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우두커니 이게 서 있어요. 이렇게 그냥 벽 옆에 서 있었더니 또 제가 뭐 활발한 사람이라 돼가지고 뭐 일본 사람들 있는 것 가운데 막 파헤치고 들었어요. 그럴 사람도 아니고 또 외국이니까 더군다나 쑥스럽고 잘 모르니까 그냥 사람들 모인 데서 저만큼 떨어져 가지고 있었어요. 그냥. 그랬더니 어느 조그마한 사람이 와요. 어디 일하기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일하겠다. 한국 사람이야. 한국 사람이다. 그럼 따라오라는 거예요. 다음에 알고 보니까 그 양반이 그 노가다 10장 반장 정도 되는 분이에요. 그래서 현장 일을 이렇게 받으면 회사에서 돈을 받아가지고 나와요. 10사람이 10사람 몫에 봉투 10개, 봉투 10개를 가지고 나와서 그 현장에 나와 사람들을 이제 뽑는 겁니다. 뽑아가지고 데리고 가서 일을 시키고 일을 하고 끝나고 나면 이제 돈을 줘서 보내고 그런 일을 이렇게 하는 분이에요. 근데 참 신기한 게 뭐냐 그러면 같이 현장에 나가면 일을 안 시켜요. 너는 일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냥 가서 저희 가서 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은 다 일을 시키는데 저는 일을 안 시켜요. 그리고 돈을 줍니다. 아침에 도착하자마자 돈을 줘요. 그때 11,000엔인가 막 그럴 때 아마. 그 돈을 주고 쉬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하루 종일 쉬니까 심심하잖아요. 그럼 기도하다가 찬양하다가 그냥 그러다가 또 너무 심심하니까 나 일 조금 도와주고, 더 나가서 어떤 일이냐면 아침에 현장을 가면 아침밥을 사줘요.
너 아침 안 먹었지? 배고플 테니까 밥을 먹으라는 거예요. 아주 시컷 먹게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아침밥 시컷 먹고 커피 한 잔 마시고 그리고 현장에 들어오면 그냥 쉬는 거예요. 하루 종일. 누워서 쉬던 앉아서 쉬던. 그러니까 할 일 없으니까 기도하고 찬송하고. 그 일본에 일하러 갔다가 <laughs> 저는 현장에서 찬송하고 기도만 했어요. 그렇게. 끝나고 나오면 또 데려다 주고, 그럼 아침에 내일 이 자리에 있어라. 내가 너 데리러 온다. 그 아침에 가면 딱 있다가 저를 데리고 가는 거예요. 근데 참으로 신기한 게 하나님께서 사람을 붙여주셨는데 서로 이렇게 말이 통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나는 일본 말을 모르고 그 사람 한국말은 몰라요. 제가 은사 받은 거는 방언의 은사를 받았지만 통변은 제가 받지는 못했거든요. 그런데 현장에서 그 양반이 일본말을 막 얘기를 하면 내가 그걸 다 알아들어요. 무슨 말인지. 자기 가정사 얘기, 자식 얘기, 자식이 속 식었다는 얘기 다 알아들어요. 참 신기하죠. 그러면 저는 또 한국말로 막 대답을 합니다. 그럼 그 사람 또 다 알아들어요. 그 사람은 일본말로 얘기를 하고 나는 한국말로 얘기를 하고, 그러니까 남들이 보면 둘이 말을 잘 하는 줄 알고죠. 근데 전혀 모르는 거예요. 일본말 그래봐야 오하이오 이 정도만 하는 거지 제가 배운 것도 없고. 그 둘이서 오면서 하루 종일 현장에서 이런저런 얘기하고 가정사 얘기하고 인생사 얘기하고 또 전철에 오면서 얘기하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얼마나 신기한지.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그 양반이 제가 한국에 올 때까지 그렇게 보호해주고 있었어요. 한국에 오는 마지막 날, 그 전날이죠. 굉장히 섭섭해하면서 봉투를 하나 주더라고요. 한국에 가면 애기들 과자 사주라고. 그걸 열어보니까 5,000원이 들었어요. 일본 사람들이 이렇게 돈 주는 거 없습니다. 5,000원이면 그때 노가다 할 때니까 반나절 품삯이에요. 참 귀하죠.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사람을 붙여서 이렇게 하시기도 하시지만 또 정말 위태로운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정말 급하게 또 역사를 하시더라고요. 제가 그 나로웨에서 철근일 할 때인데, 제가 철근일을 했는데 그 당시 어떤 일이었냐면, 고속도로 그 교각 같은 거 있지 않습니까? 그럼 교각을 밑으로 파서 철근을 밑에서 이렇게 해서 올라오는 거죠. 일본은 지진이 많다 보니까 철근을 참 많이 씁니다. 그래서 철근과 철근을 끝을 이어서 쭉 이어서 올라가요. 그럼 중간중간 용접을 해서 그렇게 이어나가는데, 제가 하던 일이 뭐냐면 철근을 세로로 세웠으면 가로로 이제 묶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철근과 철근을 십자로 된 부분을 묶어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날도 그 현장에서 지하에서부터 땅 아래서부터 쭉 타고 이제 올라가면서 묶고 올라가는 거죠. 근데 일본은 섬나라라 되다 보니까 갑작스럽게 이렇게 변해요, 기후가. 그러니까 파랗게 있다가 갑자기 눈보라가 내리치고 그래요. 그런데 눈도 1m 앞까지 눈이 막 내려치는데 이쪽 눈이 안 오고 그래요. 참 신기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날도 이제 작업을 해서 하다 보니까 이제 제가 철근 맨 꼭대기까지 이제 올라가게 됐어요. 꽤 높죠. 꽤 높아요. 그 철근과 철근 사이에 이제 교각과 교각 사이에 좁다란 이렇게 널판떼기 하나 거쳐놔서 이쪽 교각에서 일이 끝나면 그리 건너가서 그 작업을 하는 거예요. 근데 한국 사람들에게는 이런 안전 띄고 이런 걸 주질 않아요. 그냥 몸으로 그냥 때우는 거예요, 그렇게. 그래서 맨 꼭대기까지 올라가 작업을 하는데 갑자기 눈보라가 몰아치는 거예요. 앞이 안 보일 정도 그냥 바람이 불면서 눈이 내리는 거예요. 그 밑을 주위를 둘러다 보니까 아무도 없어요. 이미 다 도망가 버린 거예요. 다 내려가고 나만 혼자 남아있는 거예요. 철근일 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철근일은 비가 오면 못합니다. 왜? 미끄러워서 눈비가 오면 철근일은 못해요. 그런데 제가 그 철근일하고 있는데 꼭대기에 매달렸는데 눈이 내리니까 다 내려간 거예요, 그냥. 근데 나를 봤는지 못 봤는지 하여튼 모르겠어. 다 내려갔어요. 근데 바람이 부니까 제가 철근 맨 꼭대기에 매달려가지고 <laughs> 대롱대롱 매달려가지고 갈 때까지 흔들리고 있는 거예요. 바람 따 철근이 흔들리는데 저도 같이 흔들리고 있는 거예요.
내려갈 수도 없고 옆으로 건너갈 수도 없고 뭐 미끄러워서 어떻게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것도 안전띠가 있는 것도 아니고 아무것도 없는 상태예요. 그래서 <laughs> 거기서 철근 꼭대기에 대롱대롱 매달려가지고 바람 따라 흔들리면서 울었어요. 그냥 하나님 나 좀 살려달라고. <laughs> 방법이 없지 않습니까? 무슨 방법이 뭐가 있겠어요? 눈보라치는 속에서 <laughs> 철근 매달려가지고 울었죠 뭐. 그냥 나 좀 살려달라고. 그 좀 있는데 저는 뭐 개미가 우는 줄 알았어요. 갑자기 저 밑에서 뭐가 막 모여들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더라고. 일본 사람들이 달려들어가지고 밑에서부터 교각을 삥 둘러가면서 널판떼기를 다리를 만들어서 이렇게 올라오는 거예요. 차곡차곡 올라와가지고 그 꼭대기까지 올라와서 나에게 안전띠를 채우고 고리를 걸고 내려가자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안전하게 내려오게 됐죠. 근데 그 현장에서 다음에 얘기를 들어보니까 제가 그 현장 소장하고 무슨 친척이 되는 줄 알았대요. 그런 일 없었답니다. 한국 사람이 일을 하는데 현장에서 일본 사람이 그렇게 신경 쓴다? 절대 신경을 안 쓴다는 거죠. 근데 당신은 어떻게 그렇게 했냐? 그래서 우리는 당신이 현장 소장과 친척인 줄 알았다 이런 얘기를 해요. 제가 뭐 친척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죠. 한 거라고 운 것뿐이 없죠. 그때 아마 한국에서 제가 일본에 가 있으니까 사모님하고 목사님 또 제 아내가 얼마나 많이 기도를 했겠습니까? 그들의 기도가 하늘에 상달되어져서 제가 위급한 상황 속에서 우니까 하나님께서 즉시로 역사를 하신 거죠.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께서 그렇게 보호를 하십니다. 때로는 하나님께서는 급할 때는 아주 급하게 역사를 하시고 또 사람을 붙여주시기도 하시고 환경을 만들어 주시기도 합니다. 지금 생각해 보면 제가 한 건 아무것도 없어요. 다만 하나, 교회가 어려우니까 좋은 교회를 돕는 사람이 되자.
목사님은 개척을 하셨는데 돈 버는 사람은 아무도 없고 당장 어렵지 않습니까? 그냥 그 마음 하나뿐이 없었어요, 그냥. 근데 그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이쁘게 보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일본 그 현장 속에서 안전하게 있다가 한국으로 돌아오게 하시더라고요. 하나님의 역사는 살아 있습니다. 기독교인들은 교회 중심으로 생활을 하는 게 좀 바람직합니다. 교회 중심으로. 교회를 도우려고 그러고, 교회를 세우려고 그러고, 내가 앞장서서 재정도 맡으려고 그러고, 내가 앞장서서 봉사 헌신하려고 그러고, 그게 좀 좋습니다. 그게 하나님의 은혜를 신속하고 강하게 받을 수 있는 요소가 됩니다. 안 믿는 분들은 이건 제가 직접 겪은 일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아시고 교회를 나오셔서 제가 겪었던 하나님, 도우시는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 뵀으면 참 좋겠습니다.